자 여기서부터 잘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뭐 나와있는 길로 계속 가다보면 뭔가 있, 있겠지? 여기 네, 문이 안열리고 좋아 하여튼 우선 음아 오케이 오케이 이 지붕을 통해서 올라가야 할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예 네, 여기 이걸 통해서 예 네, 쭉쭉 올라가고 좋아 좋아 요까 그렇지! 네. 발견했어 발견했어 예아네 어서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여기서 예 L3 버튼 누르면 저리 가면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달려서 점프를 해서 그렇지 예 여기 점프를 해서 그렇지 음아네 어서오세요 됐어 그리고 여기 딱 타서 예 쭉쭉 점프 그렇지. 자, 옆으로. 올라가고. 좋아서, 문위로 올라가고. 아니, 지붕 위로 올라가고. 오호. 다음에, 어 여기 있네. 자, 이거, 이거 타고, 예. 건너서. 자, 봅시다. 이 정도면, 예. 갈수 있을 거요 점프! 어허! 안 돼, 안 돼, 안 돼, 어 Shut! I can't believe you. We did that. No, we had our lips for a month. And what about the horse? Fortunately, oh yeah, that's here. Then what? Oh, you on Recognize someone? No, I thought I did, but no. When am I finally going to meet that partner of yours? 하트너 파트, 소개? 과거의 파트너 v e been flying s o l 또 새로운 사람. 빅터 g t 아, 레이프. 12? 이 사람은 그 사람만이라고 그 같이 그 예전에 그 계획 잡고 행동했던 이 사람이 여기서 갑자기 나타나네. 이 사람도 우리 편인가? 근데 처음에 이 사람은 얘기 없었거든. 이사람뭐뭐뭐 뭐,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네요. 이 사람 돈이 많나 보네. can go to Maria. Any advice on what I should pick up tonight? Yeah. I think I want to bid against him. But, um, just between you and me, I did notice they changed the order. I think somebody might be trying to rig this up. Tell 순서를 who's Well, remember where we are. We're going to get by playing fair. Which is why you really need someone watching your back in a place like this. Chimboya? 아, 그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예, 요두 사람이 그 지금 요 빅터 이 사람한테 지금 뭔가 일을 꾸미고 있는데, 그 자기네들도 그 포함시켜 달라 이런 말 같아요. 둘다뭐큰 건수 없냐, 뭐 파트너 어디 냐 누구냐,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묻는 거 보니까, 그 뭔가 그러니까 빅터가 뭔가 계획을 짜는 사람이고. 그니까막 계속 뭐 자기 껴달라는 것 같아. 아이버리의 십자가 경멸하면뭔 소리야? 아, 하튼이라딘하고이 레이프가 둘이 파트너인 같아요. 내가 봤을 땐. 둘이 짜고 지금 뭔가 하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짜들도 지금 뭔가 목적이 있어 동고했지 그러니까 저 사람들 그러니까 저 레이프라는 사람은 예전에 우리 동료였는데 지금 따로 놀고 있고 라딘이란 저 여자는 레이프 쪽에 붙어서 네, 따로 뭔가 하려는 것 같아요. 좋아요 갑시다. 점프! 오, 어, 잠깐만. 자, 여기서 밑으로 떨어지고. 그렇죠. 자, 우리 옆으로 가서 저 앞으로 뛰면 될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저 사람들 알고 왔다고. 예, 네, 그러니까 저 레이프는 저 교도소에서 같이 올래 일하던 사람이잖아. 라디는 모르겠고, 예, 네, 저 사람은. 여기까지 자, 기까지 왔어요 쭉쭉쭉쭉 가서 반대로 잠깐만, 아, 오른쪽 자, 이쪽이죠? 예, 네, 처음에 그러니까 나왔어요 처음에 같이, 같이 일하는 걸로 나왔어 점프! 좋아요 또 점프! 좋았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일 같이 했죠 야, 이거 옆으로 어떻게 가야되냐? 좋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자, 그리고... 어... 음... 위로 안 올라가지나? 점프! 어, 안 되네. 잠깐만. 아, 저 반대편이다. 예? 반대편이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다시 다시 어떻게 타지? <laughs> 응? 점프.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이렇게 타고 여기서는 오케이, 옆으로, 옆으로. 자, 봉 철봉 타고. 와, 근데 이 사람, 참이네이션이라는 사람은 대단한 것 같아요. 예, 네, 이거 철봉도 없이. <laughs> 아니, 철봉이 아니고 그그 그 뭐지? 장갑도 없이. 예. 이렇게, 이렇게, 예. <laughs> 잘갈수 있다니. 대단한 것 같아요. 어? 이거 완전, 이 사람, 거의, 예. 만능, <laughs> 만능 제주꾼이야, 이 사람은. 여기 들어가면 되나, 이제? 오, 어, 전력실 예. 들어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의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처음에도 말했다시피, 스파이더맨의 피가 흐르는, 예. 네이션. <laughs> 아, 밑에 짜들 있어. 저총 들고 있는 애들. 어, 뭐야? 오늘 총풀리가 들리는데? 어? 저 있는데? 뭐라, 뭐라는 거예요? 뭐, 자꾸 뭐야 예, 예. 딴나라 말을 합니다. 저, 아, 전화가 와서 전화 받으러 나갔나? 하여튼 사라졌고요. 오, 이제 설수 있네. 좋아요. 여기 밑에 내려가면 되겠지, 이제? 전력! 전력 올 거야, 하는데 어디서 꺼야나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저쪽에 아까 전에 동그라미가 하나 떴거든. 전원 차단기 어디 있는 거지? 모르지 찾아봐야지. 어? 좋아요. 아, 여기 갔네, 여기. 예, 문. 문으로 <laughs> 가 아, 문이 안 열리는데? 아, <laughs> a m Sully, you there? It, the you i made it. i m a d e I I don't have a minute. Rafe's about to walk out of here with your cross. 50 thousand what? Rafe? Rafe is here? Rafe? is here and as of right now, he has the highest bid. Well, I'll bid him. With what? With kind of scratch? Sully, we're stealing it, remember? What if he calls my bluff? He won't. We have 90,000. do are here and you are bidding. I'm going to make him pay the highest bid. We're all dead. Sully, I need you to buy me more time. <laughs> 와, 이 10만 유로. <laughs> 오, 뭐야. 1 0 0하0 1 0 0 0 o 10,000. 10,000. 10,000. 10,000. 10,000. 1 0 1 10,000. 1 0 0 0 10,000. 0 0 0 0 10,000. 10,000. 10,000. 10,000. 1 어 여기 보있다1 뭐 3만어 돈은 점점 올라가고 1 3만어 잠깐만 여기. no. 뭘 뭘로 뿌셔야 돼? 아 저. 아그뭐 어, 하여튼 뭐 뿌실 게 있나 보네요. 여기 뭐 여기서 예, 아이템 찾으면 될것 같아. 찾았어? 어, 찾았어, 찾았어 역시나. 장돌이. 예, 장돌이. <laughs> 빠루, 빠루 맞죠, 이거. 에? 에? 빠루만 있으면 돼. 뭐든지. <laughs> 어? 빠루가 최고야. 아, 20만 유로까지 갔다. 어? 야, 빨리 꺼자 어? My boys i m at the switch. You ready? You ready? v i c t o r The gentleman's p e e d Two hundred and ten thousand euros. Five hundred thousand. Oh, fifty million. Fifty million. Thank you. We have five hundred thousand euros. Fifty million euros. Does the gentleman wish to bid again? Haha. Jossed. Jossed. Ah. He worried there for a minute, Victor. I Thought I might have to kill you. I'll kill you. Okay. Let's ruin this asshole's evening. Anyone else? We are going once. 자, 하나, 둘, 자, 전기 나가고, 신사 선생님 여러분, 네. 보조 전력이 금방 들어올 거라고 하네요. 야, 어, 뭐야? 우와, 밤몇초 사이에... 예 네, 저런 식으로 십자가를... 에, 들어가네요. 못 찾았어, 못 찾았어. 역시 그 킬은 키를 갖고 있기 때문에 Sam, 도드 시작하는 그랬겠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제가 성공했어요. 정문 도로로 알아. 스포트라이트를 따라가면 돼. 오케이, 정문 도로로라고 하네요. 자, 갑시다. 이제. 여기서 도망 나가기만 하면 될것 같아. 저, 스포츠 라이트. 어떻게 올라가야 돼? 아, 이쪽으로. 좋아요. 자, 쭉, 쭉, 쭉 가서, 저기로 점프를 해야 할것 같아요. 점프! 아닌가? <laughs> 여기 가 아닌가? 스포츠 라이트 쪽기 있잖아. 어? 점프! 오케이, 잡고, 예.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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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면안 돼. 음? 잠깐만, 은폐상태를 주면 저기 시야에서 벗어나세요. X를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밀고, 여기서 점프. 아, 이런 식으로 시야에서 사라지라고. 예. 네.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그, 거기서 예, 에이, 벗어나야 한다 이 말이야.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 어떻게 가냐 저기 아야 아야 아, 떨어져 보자 한 번. 오 어, 뭐야? 뭐 이상한 데로 왔습니다. 저기 애들이 다 있으니까 저쪽으로는 못 가고 좋아요. 여리 가면 되겠지? 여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면 되나? 아닌가? 좋아요. 뭔가, 뭔가 복잡한데, 지금 뭐, 하여튼, 가고 있습니다. <laughs> 총, 총이 없어, 내가 지금. 네, easy. 저, 저큰 길로 가야 하는데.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아, 들켰다 Wait, wait. Don't shoot at me. I'm lost. o 나이스 인 볼리스고만아. Just I'm shoot at. 아무 핸들로 가려는데. 어. 아. <laughs> 총이 없어. 아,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이네. 저쪽으로 가야 하는데. 좋아요. 하여튼, 들키지 않게, 최대한 가야겠구만. <laughs> 때려잡아? 어떻게 때려잡아? 총도 없어, 지금. <laughs> 좋아요. 여긴가? 어, 저 앞에 있네. 잠깐만. 그래, 저, 저, 리 가보자. 자. 스포트라이트가 없을 때, 점프를 잘해야 합니다. 어? 점프! 차상 야 빨리빨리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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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넘어가자 좋아요 자 은폐! 자 그리고 예, 이쪽에 안 비칠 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아주 잘잘 지금 잘하고 있어 예 엄청 잘하고 있어 지금 아 추락시킬 수 있다고? 예 알겠습니다 자 저쪽에 예, 저쪽으로 가야할 것 같은데 이쪽이 아닌가? 여기서 타고 들어가야 하나? 저 앞에 있는데? 저리 어떻게 하지? 아, 하여튼 이쪽, 예, 이쪽을 통해서 가야 할것 같아요. 저기로 떨어져야 할것 같은데? 좋아요. 으아! 네, 됐어, 됐어, 됐어. 자, 여기서 떨어지고. 좋아요. 여기서. 어, 저기 있네. 저까지 가야 하는데. 어떻게 가냐. 아, 이 난간을 통해서 가면 되겠네. 에? 그죠? 그렇지. 요, 요 난간을 통해서. 에. 이렇게 가면 안볼거 아니라고. 좋아, 좋았어 어어? 아, 저 반대편 아니구나 좋아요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오케이, 안 들키고 있어요, 지금 아주, 예, 잘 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여기 점프해서 어유 완전, 예, 은폐, 은폐를 엄청 잘해야 합니다 좋아요, 여기서 올라가고 어? 예? 여기서, 이거 타고 어? 예? 올라가고. 이거 뭐야? 힌트? 어 여기 여기 가 힌트야? 어? 다온 거야? 지금? 오. <목소리> 오 <목소리> <목소리> 아, 어 아, 이거 주로. 아, 야, 야, 괜찮다, 이거. 에? 야, 이거 괜찮다. 좋아요. 음표 옮겨. 오, 괜찮네. 야, 좀만 더 와봐. 음표 옮겨! 그렇지! <laughs> 좋아요. 야, 뭐, 니들 총안 주냐? 좋아, 좋아, 좋아. 아유, 괜찮네. <laughs> 또 나오진 않겠지? 혹시? 좋아요. 뭔 소리다! 차 아니에요, 저거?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에, 뭐, 이상한. 은폐하고, 샥! 잠 보자고, 뭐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애들 겁나 많은데? 잠깐만, 이... 밑으로 내려가면 되나, 그냥? 좋아요. 아, 아니네. <laughs> 여긴 아니네. <laughs> 좋아요. 예. 요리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짜들 지나가고 나서 저쪽 통해서 가야구만. 예? 오케이, 오케이. 역시 사람은 죽다 보면 알게 됩니다. 자, 그리고 게임 저장. 된 건가? 덮어 씌우기네자 그리고 오늘은 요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들 지켜봐 주시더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요까지 하는 걸로 <laughs> 재밌네. 하다 보니까 진짜 이 게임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한다고. 와 내가 9시에 시작했는데 언제 12시가 된 거야? 하다 보니까 뭐 멈추는 것도 없고, 중간에 로딩 하는 것도, 크게 로딩 하는 것도 없고, 그냥 계속 붙들고, 예, 하면 되는 것 같아. 하여튼 뭐, 예, 한 뭐, 일주일 내로, 예, 끝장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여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